어? 누구야? 저 봐봐. 누구야? 쟤 올라가서 봐봐. 어? 쟤 일로 와봐. 쟤 일로 와봐. 엄마 손잡고 재이야. 이렇게 엄마 문 열어주고 올게. 그럼 여기 딱 기다리고 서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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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있어 재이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가 왔습니다.
재이야.
여기가 제이네 집이 맞나요?
네, 맞아요. 재이야.
호호호. 안녕.
어? 재이 엄마 손 잡아봐.
제이가 맞나요?
<laughs> 네, 해야지. 재이 맞아?
할아버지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갈게요, 우리 어린이. 할아버지 어디 앉을까요? 네. 여기 앉으면 안 될까요? 오호, 우리 제이 어린이 맞나요? 네. 여기 앉아보세요. 할아버지 손 잡아볼래요? 제이 어린이 일 년 동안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어요? 네. 그럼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줘야지요. 자, 우리 제이가 좋아하는 주스가 여기 있어요.
<laughs> 어, 좋겠다, 제이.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우리 제이 또 뭐 좋아해요? 짜잔! 과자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제이가 좋아하는 젤리도 있네요. 오호호! 짜잔! 과자도 좋아해요. 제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여기 있어요. 그리고 우리 제이는 이쁜 공주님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공주 머리띠를 주지요. 여기 있습니다.
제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제일 큰 선물 줄 거예요. 준비됐어요? 네. 차렷하고 한번 일어서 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차렷! 할아버지가 주는 마지막 선물. 짜자잔! 우리 이쁜 제이를 위해서 할아버지가 이걸 준비했어요.
어때요?
이거 마음에 들어?
좋아요? 네. 선물은 할아버지 가면은 엄마랑 아빠랑 뜯어보세요. 네. 그럼 할아버지랑 사진을 어디서 찍을까요? 어, 저기서 찍을까요? 일로 와보세요. 해야 돼요. 네. 그러면 할아버지가 선물을 또 많이 사올게요. 알겠지요? 네. 네. 그러면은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줘, 제이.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줄 수 있어요? 어이구. 산타 할아버지한테 할 말 있어요? 네. 뭐 하고 싶어요?
무슨 말 할까? 어, 선물. 선물 고마워요 할까요?
제이 어린이, 제이 어린이, 그럼 엄마랑 저기 방에 들어가서 선물 한번 뜯어보세요. 할아버지 이제 갈게요.
할아버지 안녕.
아윤이 언니네 집에 가야 될까?
안녕해줘, 제이도.
안녕.
가까이 가서 안녕해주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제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방에 들어가세요.
안녕.
아니, 제이야, 방금 누가 왔다 갔다고?
할아버지.
진짜? 그럼 아빠는, 아빠도 보고 싶었었는데. 아빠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언제 왔다 갔어? 산타 할아버지 무섭진 않았어?
응.
아, 진짜로?
응.